2025년 11월 6일 목요일 6시 21분, 오늘 해파랑길 23일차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8코스랑 7코스 두 코스 걸을 예정입니다. 그래야지 내일 6코스가 어려운 코스인데 그걸 한 코스만 돌고 가기 때문에 오늘 반드시 두 코스를 돌아야 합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고싱. 그리고 출렁다리는 시간이 9시부터 운행 시작이어가지고 안타깝게도 출렁다리는 건너보지 못하고 다음에 기회를 만들어서 꼭 오겠습니다. 나 순간 저게 산인 줄 알았는데 다 구름입니다. 아, 오늘 이거 해 뜨는 거 보니 또 글렀네요. 아, 이걸 놓쳤네. 아, 너무 아쉽다. 저 틈 사이로 떠오르고 있었네. 아, 나는 구름이 저렇게 많아서 당연히 포기하고 있었는데 해님이 저 틈 사이로 지금 등장하고 계셨어. 죄송합니다. 제가 경솔했네요. <laughs> 오늘 수평선 밑에서 떠오를 수 있는 걸 볼 수 있는 기회였는데 너무 아쉽습니다. 와, 진짜 너무 멋있습니다. 일출은 진짜 너무 아쉽고 그래도 그렇기 때문에 다음에 또 올 수 있는 기약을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이 멋있는 곳 한번 가보겠습니다. 진짜 너무 멋있다. 아, 와, 내 영상이 와밖에 안 나오는데 진짜 와 소리밖에 안 나와서 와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여기서 바라본 등대, 등대도 있습니다, 여기. 냐옹. 이 고양이가 진짜 많더라고요, 여기. 하, 진짜 여기서 이 떠오르는 이 태양을 봤으면 진짜 얼마나 좋았을까. 진짜 아쉽다. 하, 진짜 너무 좋습니다. 너무. 해파랑길 갔던 것 중에 오늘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 일출 못 본 거 빼면은 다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진짜 최고! 용디이 전망대에서 마지막 대왕암의 모습을 담고 저는 8코스 진행하겠습니다. 여기에 제가 좋아하는 문구가 있네요. 아니지, 처음 보는 문구인데 너무 좋습니다. 넘어졌다고 좌절하지 마세요. 일어서는 일만 남았으니 하고 저 뒤에 대왕암이 이렇게 보입니다.
Good. 대왕암을 빠져나오면 이렇게 멋진 view를 가지고 해안 산책길이 나옵니다. 여기는 방어진항인데, 와, 항구도 꽤 큰데 재밌는 광경은 항구 뒤에 이렇게 아파트가 많다는 거예요. 해파랑길 걸어다니면서 이렇게 항구 뒤에 아파트 view가 이렇게 있던 적이 있었나? <laughs> 너무 재밌네. 와, 여기 울산대교 전망대입니다. 들어갈 수 있을까? 가봅시다. 저 옥외 전망대도 있었는데 거기는 아쉽게도 바람이 많이 불어서 출입 못하고, 주변을 찍고 싶었지만 저기 산업보험 때문에 찍지를 못하게 하더라고요. 심지어 이 액션캠은 맡기고 들어갔어요. 혹시나 찍을까봐. 휴대폰으로 실내만 인물 사진 나오게 좀 찍고 저는 이제 다시 코스 진행하겠습니다. 아, 여기 벚꽃 폈을 때 오면은 진짜 이쁘겠다. 해파랑길 8코스는 나중에 꼭 한번 다시 오고 싶습니다. 여기도 길이 벚꽃나무 길도 되게 좋을 것 같고, 특히 대왕암이 진짜 너무 마음에 들었어가지고 8코스는 제가 나중에 꼭 다시 한번 벚꽃 폈을 때 오겠습니다. 정말 좋습니다. 정상이 0.1km 남았는데 해파랑길은 이 밑에 길로 돌린단 말이야. 아니, 정상 못 참지 이거. 가야지. 여기 염포산이 해발 203m입니다. 해파랑길 8코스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염포 삼거리고 여기 인증암 있습니다. 조금 전에 젊은 부부를 만났어요. 해파랑길을 걷고 있는 젊은 부부인데 부산에서 출발하셨다고 하시고 너무 에너지 밝게 화이팅을 외쳐주셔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진짜 그 부부가 너무 표정이 너무 밝았어요. 특히 여성분 화이팅 계속 막 손 흔들면서 화이팅 해주시는데 너무 좋았습니다. 채널 보신다고 사진을 찍어 가셨어요. <laughs> 그분들은 6일 되셨답니다. 부산에서 출발하셔가지고 완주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 와, 저기 현대자동차인가 보다. 현대차들 엄청 많다. 다 수출하려고 대기 중인 차들인가 봐. 이런 나무 데크길을 이렇게 해놨구나. 다 갈대입니다. 다 갈대. 우와, 대박이야, 대박. 사람들도 있고 멋있습니다. 갈대가 아니라 억새였단 말이야? 나는 갈대라고 생각했을까? <laughs> 아니, 아, 무식한 거 티 좀 그만 내 이제. 아, 밑바닥 다 드러나겠네, 이씨. 태화강입니다. 오, 이제 이 길만 주구장창 가는 거야 오늘. <laughs> 갑시다. 태화호에 도착했는데 문제는 며칠이지? 딱 오늘부터. 와, 씨. 누각천장 보수로 인하여 누각 관람이 불가합니다. 와, 태화강 국가정원 안내도인데 엄청 크구나. 이렇게 엄청 큽니다. 현위치는 여기고, 아마 해파랑길 코스는 여기 대숲 산책로를 따라서 안내해 주는 것 같거든요. 여기 대숲 산책로. 저는 해파랑길을 걷고 있으니까 해파랑길 안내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너무 좋아. 진짜로. 누워서 자고 싶은데 여기서? <laughs> 아, 좋다는 얘기밖에 안 나와. 너무 좋아. 아, 이게 진정한 시작이구나. 그 전까지는 다 맛배기였네. 너무 좋습니다. 진짜. <laughs> 할 말이 없어. 너무 좋아서 나 감탄밖에 안 나와. <laughs> 나는 왜 십리대숲이란가 생각했더니 이런 길이 4km나 되나 보다. 날씨도 서늘하겠다. 아니지, 오늘 날씨 더웠는데 여기 20도, 20도. 여기 들어오니까 너무 시원합니다. 십리대숲의 유래는, 아, 이 대나무 숲이 십리는 아니구나. <laughs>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역시 국가정원 답네요. <laughs> 이게 인도교인데 저렇게 중간이 무너져 버려 가지고, 그래서 이 다리 삼호교를, 이 다리를 건너라고 하는 거네요. 와, 저렇게 무너져 버렸네. 여기가 철새 정원인가 보다. 뒤에 여기에 철새가 이렇게 온다고? <laughs> 오, 이렇게도 꾸며놨네요. 강 건너에도 이렇게 대나무 길이 쫙 있어요. 와, 대나무 이거 어떻게 이렇게 다 자라게 했을까? 쫙 펼쳐져 있네. 저 길 건너에 아까 전에 내가 걸어왔던 십리대숲길이 저기 있고, 여기가 이제 해파랑길 7코스 종점입니다. 역방향 종점. 현재 위치 여기 염포산 이쪽에서 걸어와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여기 전망대에 올라와서, 태화강 전망대에 올라와서 보는 view고, 원래 여기 4층까지 있는데 엘리베이터가 점검 중이어가지고 못 올라갑니다. 저는 오늘 여기서 코스는 끝이고 다음 6코스는 하루 종일 산이라서 여기 주변에 숙소가 하나도 없어요. 그래가지고 숙소를 미리 잡아놔서 버스 타고 가야 됩니다. 버스를 타러 가보겠습니다. 버스 탑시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2025년 11월 6일 목요일 현재 시간 4시 38분 해파랑길 23일차 8코스 7코스를 종료합니다. 오늘은 여기 리버 모텔이라는 곳에 예약했고 여기어때로 3만원에 예약했습니다. 오늘 일정 끝! 2025년 11월 6일 목요일 해파랑길 23일차 8코스 7코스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8코스에서 처음 맞이하는 곳은 대왕암 공원인데 이 코스 따라 대왕암까지 가는 길이 생각보다 좀 길었습니다. 오늘 또 구름이 많아서 수평선에서 떠오르는 일출을 못 볼 줄 알았는데, 만약에 오늘 조금 더 일찍 일어나서 갔으면은 그 많은 구름 사이로 수평선에서 떠오르는 일출을 볼 수 있었을 텐데 그걸 못 봐서 좀 너무나 많이 아쉬웠습니다. 하지만 그 아쉬움을 대왕암이 모두 달래줬어요. 와, 진짜 대왕암 view가 진짜 너무너무 좋았고 해파랑길 8코스 역방향 처음부터 아주 무한으로 감탄사를 날리면서 시작했습니다. 울산대교 전망대에서 염포산까지 가는 길이 양쪽으로 다 벚꽃나무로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와, 여기 진짜 나중에 벚꽃 폈을 때 해파랑길 8코스는 꼭 한번 다시 와보고 싶다. 7코스는 진행하자마자 현대자동차 view로 시작합니다. 자동차 선착장이 있어가지고 수많은 현대차들을 보면서 지나왔습니다. 그런데 태화강까지 가는 길이 좀 길어서 살짝 지루했습니다. 태화강에서 억새를 처음 마주하고 걷다 보면은 태화루가 나오는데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누가 공사로 인해 관람하지 못해서 좀 아쉬웠습니다. 하지만 그 아쉬움을 웅장한 태화강 국가정원, 특히 십리대숲길에서 그 아쉬움을 다 달랬습니다. 대나무 사이로 걸어가는 길이 진짜 너무나 좋았습니다. 삼호교를 건너서 반대편으로 가가지고 다시 태화강을 따라 걷는데 거기에 황토 맨발길이 있었는데 차마 땀찬 내 발로 걷고 싶지 않았어요. 사실 벗으려면은 이것저것 벗을 게 너무 많아서 귀찮았기도 했고, 태화강 전망대에 도착해서 7코스 인증하고 오늘 7코스 주변에는 숙소가 없어서 버스를 타고 시청 근처의 숙소로 들어와서 오늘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오늘은 총 31.9km, 시간은 8시간 12분, 걸음수는 50,541걸음, 칼로리는 2008칼로리를 소모했습니다. 2025년 11월 6일 월요일 해파랑길 23일차 8코스 7코스 리뷰를 마무리합니다. 안녕.